요즘 많은 분들이 평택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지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지금 평택 아파트를 사면 오를지 궁금해하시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평택은 한때 부동산 시장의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벨트와 지티엑스 노선 연장 이슈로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며 부르는 게 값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평택의 아파트 가격은 빠르게 하락하며 빚만 남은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택시 고덕동의 고덕국제신도시 파라곤은 역에서 도보거리에 위치한 준신축 단지로 한때 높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심지어 일 층도 같은 해 시월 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될 정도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지금 같은 면적의 아파트가 육억 삼천만 원의 매물로 나오면서 최고가 대비 약 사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십사 년 시월만 해도 육억 육천만 원 수준이었으니 몇 달 만에 삼천만 원 추가 하락한 셈입니다. 더 놀라운 사례는 전용 면적 백십 타입입니다. 이 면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억 원에 거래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며 오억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는 전용 칠십일 타입 한 채를 사고도 돈이 남을 정도의 하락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의 부동산 투기 열풍이 얼마나 심했는지 그리고 그 후폭풍이 얼마나 큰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평택 부동산 시장의 급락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주요 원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평택은 삼성전자의 반도체 캠퍼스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 벨트의 핵심 지역으로 부동산 시장이 삼성의 영향력에 크게 좌우됩니다. 하지만 최근 반도체 산업의 글로벌 불황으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하락하고 평택 캠퍼스의 일부 건설 및 설비 가동이 지연되면서 지역 경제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삼성 위기론이 대두되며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고 이는 아파트 가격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평택의 가장 큰 문제는 공급 과잉입니다. 부동산 개발은 호재가 있을 때 집중적으로 이루어지지만 수요를 초과하는 공급은 필연적으로 가격 하락을 가져옵니다. 평택은 지난 십 년간 아파트 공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 년간 약 삼만 오천 가구가 공급됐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기준 경기도의 미분양 물량은 만 삼천 가구로 이중 평택이 약 오천팔백육십팔 가구를 차지했습니다. 평택의 연간 적정 공급량은 약 삼천 가구로 추정되는데 이를 훨씬 초과하는 공급이 이루어지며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 심화되었습니다. 전국적인 부동산 시장 위축도 평택의 하락을 가속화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의 부동산 투기 열풍은 대출 규제 완화와 저금리 환경에서 비롯되었지만 이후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강화로 시장이 급격히 냉각되었습니다.
평택은 이러한 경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가격 조정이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평택의 주요 아파트 단지를 통해 하락 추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는 지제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의 초역세권 아파트로 지티엑스 개통의 수혜를 기대하며 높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은 지티엑스 연장 발표 당시 호가가 십일억까지 치솟았지만 실제 최고가 거래는 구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대비 약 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제역 초역세권이라는 입지 덕분에 상대적으로 가격 방어가 잘 되는 단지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입니다. 지제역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는 전용 팔십사 타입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약 사십 퍼센트 하락한 셈입니다. 이 단지는 역세권에서 다소 떨어진 입지로 인해 하락폭이 더 큰 상황입니다. 평택의 다른 인기 단지들도 비슷한 하락세를 보입니다. 평균을 내보면 최고가 대비 삼, 사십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특히 도심에서 먼 택지지구의 아파트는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경우도 많습니다. 평택 부동산 시장의 현 상황을 고려할 때 서두르지 않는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재 평택은 공급 과잉 상태입니다. 미분양이 해소되고 수요가 공급을 따라잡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티엑스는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하지만 평택은 최초 설계에 포함되지 않아 지연 가능성이 큽니다. 반도체 산업의 회복 여부도 주요 변수입니다. 하락기에는 급매물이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별, 입지별 차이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평택 부동산 시장의 단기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공급 과잉, 반도체 산업의 불확실성, 전국적인 부동산 시장 위축이 겹치며 당분간 가격 상승은 어려워 보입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가로 많은 신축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서 공급 압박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희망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이 회복되고 지티엑스 노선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며 평택 인구가 칠십만 명 수준으로 증가한다면 주택 수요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평택 인구는 약 육십만 명으로 수요를 받쳐주기에는 아직 부족한 수준입니다. 평택 부동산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의 부동산 투기 열풍 이후 급락으로 이어지며 부동산 투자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공급 과잉과 산업 불황으로 하락세가 지속되는 지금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급매물을 활용한 저가 매수는 매력적일 수 있지만 수급 균형과 호재 시기를 자세히 검토해야 합니다. 평택 부동산은 단기적인 호재나 뉴스에 가격이 많이 휘둘리고 있습니다. 평택의 하락 사례는 홍보성 광고와 가짜 뉴스를 구분하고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서두르지 않고 시장의 흐름을 읽는 사람이 결국 투자로 성공하는 법입니다. 평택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